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안녕하세요. 한국자동차공정정보협회 소속 한국오토모티브 부사장 김우성입니다. 저희 성능장은 KB 매매단지가 설립될 당시 최초로 입점하여 7년째 운영 중에 있으며 외제차, 국내차 할 것 없이 모든 차량을 점검하고 진단할 수 있는 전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우수한 성능장입니다. 저희 회사 좌우명은 내가 탈 차처럼 차짜입니다. 이유는 저희의 눈과 손을 통하여 점검된 차량이 점검 오류가 발생되면 누군가에겐 금전적, 심적 손실이 발생되기 때문에 점검 오류를 만들지 말자는 의미에서 나온 좌우명입니다.
진단평가 업무를 하면서 차량에 대한 지식들을 알게 되었으며 제가 진단평가를 하면서 성능지가 발부되고 그걸 토대로 구매자들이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를 해서는 안 되고 진단평가 업무에 많은 시간과 교육이 필요하고 처음 업무를 배워나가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려움보다 자부심이 더 앞서며 힘든 것보단 재밌게 일을 하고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고객님들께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차량 사고 유무나 차량 상태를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중고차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성능 점검을 함으로써 고객님들께서 차량 상태를 알고 사고 유무를 정확하게 알고 구매하시면서 중고차에 대한 불신을 조금 더 해소시켜 드릴 수 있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중고차를 구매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 이유가 이제 전문 평가사분들이 신속하고 정확하게 차를 평가해 주신다는 내용인데요. 제가 이용하면서 듣기로는 한 달에 1,000대가 넘는 차량을 평가해 주신다고 하시는데, 보통 이제 그러다 보면은 저희가 평가를 받기 위해 오래 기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 평가사분들이 리프트도 여러 개 이용하시면서 저희가 오래 기다리지 않게끔 또 정확하게 평가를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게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두 번째 이유가 이제 차량을 판매하고 난 다음에 고객님께서 그 평가 내용을 가지고 진단 보증을 요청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신데, 그럴 때마다 이제 저희는 되게 좀 어려움을 느낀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여기 성능장에 이제 직원분들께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원만하게 다 해결했던 경험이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저희 한국오토모티브는 모든 직원들이 전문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한 명당 수개월의 반복 수다를 거쳐 교환품의 전착 도장 색상 및 스팟 용접, 그리고 리벳 처리된 부분과 각종 누유 및 기능 이상 유무를 꼼꼼하게 확인하여 정확한 차량 평가를 한다는 것이 장점이자 강점입니다. 공정정보협회 한국오토모티브 화이팅!